2014년 3월 B형 21번. 21번이니까 킬러 문제를 할 수 있는데, 이거는 그래프의 해석이 참 괜찮은 거야. 우리가 미분을 그냥 막 미분을 막 세게 하는 것보다도 이렇게 그래프 해석하는 게 문제가 참 좋습니다. 가를 보니까 그래프를 해석을 한번 해보지 뭐. 근데 마이너스 1과 1을 제외한 모든 실수 x에서 미분 가능하다. 이거 연속되겠지, 그지? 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요거는 원점 대칭이지, 그치? 맞나? 이거는 마이너스 1과 1을 제외한 것도 아닙니다. 모든 실수에서 원점 대칭이다. 그 다음에 x가 1보다 작은 데서 1로 갈 때 fx와 f1의 값이 마이너스 1이고, 맞나? 자, 그럼 그래프를 한번 봅시다. 이렇게. 여기 1이 있는데, 그지? 자, 1보다 작은 데서 가면 뭐 들어간다고? 마이너스 1로 가는데 F1의 값이 마이너스 1이라고 했잖아. 그죠? 그럼 요거 뭐 새까맣게 되겠죠. 그죠? 맞나? 그 다음에 1보다 큰 데서 오면 fx 값은 1이랍니다. 이거 1. 맞나? 여기가 1. 그 다음에 1이 아닌 모든 양수에 대해서, 1이 아닌 모든 양수에 대해서 f'x가 0보다 작다. 0도 없습니다. 0보다 작다랍니다. 그치? 맞나? 그럼 이건 단조 감소 함수입니다. 감소. 그냥 감소가 뭐 이렇게 바로 이렇게 감소가 돼야지, 이게 이렇게 감소했다가 증가했다가 감소했다가 이런 식으로는 안 된다 이 말이야. 어? 그래서 이해됩니까? 그래서 요거는 바로 쭉 감소를 한다 이 말이야. 알겠습니까? 그럼 이것도 감소를 쭉 해야 되겠죠. 그죠? 뭐 이런 식으로. 맞나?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이거만 다 돼가 있어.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우리가 뭐야? 원점 대칭. 이거를 우리 사용을 해줘야 되겠지. 그치? 마이너스 1. 이거 원 대칭하니까 1에 되는데, 맞나? 여기에 마킹이 돼가 있으니까 여기에 당연히 마킹이 돼야 됩니다. 알겠지? 그 다음에 요거는, 빵꾸와 돌피가 있으니까 여기도 빵꾸와 돌피가 있어야 되고, 이거에 대칭, 맞나? 이렇게 되겠죠. 그죠? 맞나? 자, 그러면 요게 우리가 fx라는 그래프를 그려놓은 거야, 이제. 그러면 기억 볼까요? 함수 fx의 그래프는 y equal x와 y equal x와 1에 지나가겠지, 그지? 맞나? 한 점에서 만나요. 예, 당연히 한 점에서 만납니다. 기억 맞고. 함수 fx의 그래프는 x축과 세 점에서 만난다. x축 세 점에서 만난다. 한 개, 두 개, 세 개 맞는데, 그지? 그 다음에 이 그래프가 <clears throat> 이렇게 안 가고 이렇게도 갈 수 있잖아. 그죠? 이해됩니까? 그럼 이래 되면은 이거는 우리가 x축과 뭐야? 한 점에서밖에 못 만나지, 그치? 이거 약간 조금 좀 낚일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될 수 있겠고, 니은.
F prime 알파가 마이너스 1인, 마이너스 1 되니까 요게 우리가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죠. 그죠? 마이너스 1과 같은, 맞나? 이게 뭡니까? 평균값의 정리에 의해서 이런 우리 접선을 적어도 이 구간 안에서 적어도 하나 끌 수 있죠. 맞나? 그럼 또 여기서도 하나 끌 수 있잖아. 그죠? 그래서 적어도 두 개 존재한다. 예. 이것도 맞는 말입니다. 아니, 그래서 기역과 디귿. 됐어요. 이 문제는 뭐 어렵다기보다는 아주 그래프의 미분에 의해서, 아니, 그래프의 해석을 좀 잘 물어보는 문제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